안녕 여러분, 오늘 화학 문제를 가져왔는데요. 우리 친구들이 부피하고 몰수에 대한 계산을 아주 기본적인 걸 빨리빨리 잘 못하는 것 같아서 그 문제를 좀 가지고 와봤어요. 이 문제를 풀면서 여러분들이 기초적인 실력을 다시 한번 좀 쌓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이 문제에 보시면 기체가 세 가지가 있어요. H2, O2, XO3 이렇게 기체가. 그리고 25도씨 1기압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럼 먼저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건 뭐냐면요. 표준 상태에서는 1몰이, 여기다 한번 써볼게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표준 상태에서 1몰에 해당하는 기체는 22.4리터의 부피를 갖고 있고 개수로 따지면 6.02 곱하기 10의 23승계라고 외웠어요. 자, 그런데 일단은 여기는 부피가 뭐 22.4나 11.2처럼 여러분들이 계산하기 편한 부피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는 그냥 여러분들이 아보가드로의 법칙을 이용해서 문제를 푸시면 돼요. 그럼 아보가드로 법칙은 뭐였었냐면은 우리가 전에 영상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기체의 종류에 관계없이 온도와 압력이 일정한 기체들은요, 부피가 곧 몰수에 비례해요. 그러니까 같은 부피에는 무조건 같은 몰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 보시면 H2는 2V, O2는 V, XO3는 2V로 되어 있으니까 같은 부피 속에 같은 몰수를 맞춰놓고 시작해도 되고, 아니면 뭐 여러 가지 푸는 방법이 따로 있으니까 우리가 같은 부피로 맞춰서 지금 한번 풀어볼게요. 그럼 두 번째 거는 물어보는 건 V리터의 Wg이고 그냥 우리가 똑같이 2V로 맞춰볼게요. 여기까지 이해하셨죠? 자, 그럼 이제 이미 여러분들이 우리가 몰수를 구할 때는 몰수는 분자량분의 질량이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 각각 H2, O2, XO3의 분자량을 구하시면 돼요. 그럼 H2의 분자량은 2가 되고요. O2의 분자량은 32고요. XO3 분자량은 모르는데 어쨌든 X 원자량에다가 O 원자량 3배를 한 거죠. 그런데 O는 지금 원자량이 16이니까 3배를 하게 되면은 48이라는 숫자가 나옵니다. 그럼 지금 파란색 가로에 쓴 숫자들은 이제 분자량이 되거든요. 그러면 첫 번째 것부터 해결해 볼게요. 왼쪽에 H2는 분자량이 2고 지금 현재 1g 있으니까 분자량분의 질량 2분의 1을 해서 지금 2V 리터 안에 2분의 1몰이 있어요. 그러면 다 2V 리터이기 때문에 똑같이 2분의 1몰씩 다 들어있으면 돼요.
그러면 두 번째 거에서 분자량이 32고 2분의 1몰이 되려면 질량은 16g이 되면 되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V리터 속이니까 2V리터 속에 16g이면 V리터 속에는 당연히 8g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 있는 W는 8이라는 숫자를 쓰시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XO3로 넘어와서 지금 2분의 1몰이 돼야 되는데 분자량은 지금 잘 모르겠고, 그죠? 질량은 40인데 얘가 몰수가 2분의 1이 나와야 되는 거니까 분자량으로 치면 이 분자량 자체가 80이라는 분자량이 나와야 돼요. 그런데 이미 48에 해당하는 원자량 값이 있으니까 X는 32가 되면 80이라는 분자량이 나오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역에 H2의 몰수는 0.5몰이 되는 거 맞고요. W는 16g이 아니라 8g이 돼야 됩니다. 왜냐면 V리터일 때 물어보니까. 그리고 X의 원자량을 물어보면 32여야지 48 더하고 48하고 더해서 80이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기역하고 디귿에 해당하는 3번을 우리 친구들이 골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주 기초적인 문제니까 자꾸 반복해서 연습하시고, 그리고 어떻게 이런 숫자가 나왔는지를 조금 확장적 사고를 통해서 계속 생각해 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